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탬파베이가 이 차전을 팔 대 칠로 승리하고 시리즈를 원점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. 오늘 경기는 사 회 말부터 팔 회 초까지 여덟 번 연속 득점이 일어나게 되는데요. 이는 월드시리즈 역사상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오늘의 드라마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 오늘 경기에 대해서는 이런 한 줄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저스 선수들이 로버츠 감독을 이기지 못했다. 이는 탬파베이 선수들의 노력과 경기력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로버츠 감독의 선택이 경기 결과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. 먼저 로버츠 감독은 사 대 이로 앞선 육 회 말 일 사 일 이루에서 주자가 있을 때 올라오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페드로 바에스를 올려 브랜든 라우를 상대하게 했다가 역전 스리런 홈런을 맞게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육 대 오로 앞선 칠 회 초 바에스를 또 올리는데요. 바에스가 선두타자 주니노를 삼진으로 잡은 순간 저는 당연히 좌완으로 교체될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로버츠 감독은 바에스에게 키어마이어를 상대하게 했다가 다시 동점 홈런을 맞게 합니다. 이렇게 로버츠는 바에스를 믿었다가 두 번이나 승리를 날리게 되는데요. 하지만 로버츠의 활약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 로버츠는 팔 회 이 사에서 올라와 공 일곱 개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낸 그라테롤 대신 켈리 젠슨을 한 점차 상황에서 구 회 말에 냅니다. 그리고 젠슨은 어제 홈런을 맞았던 아로사레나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팀의 승리를 날리고 맙니다. 다저스는 코리 시거가 결승타 포함 오 타수 사 안타 이 타점, 저스틴 터너가 홈런과 이 루타 포함 오 타수 사 안타 일 타점으로 타선을 이끌었고 작 피더슨이 대타로 등장해 결정적인 이 타점을 올려주는 등 십오 안타를 때려내고도 승리하지 못하게 됩니다. 사 차전을 승리하고 삼 승 일 패를 만든 팀의 월드시리즈 우승 확률은 팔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최근 열두 번 중에서는 열한 번을 우승했는데요. 유일하게 우승에 실패한 팀이 이천십육 년 삼 승 일 패 후 삼 연패를 당한 클리브랜드 인디언스입니다. 그러니까 다저스는 오늘 승리했다면 거의 우승에 구 분 응선까지 갈 수 있었던 겁니다. 일 차전에서 커쇼가 육 이닝 팔 케이 일 실점, 삼 차전에서 뷸러가 육 이닝 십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한 다저스는 오늘은 올 포스트 시즌 들어 네 경기 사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오육을 기록 중인 훌리오 우리아스가 선발로 나섰는데요. 우리아스는 오 회 이 사까지 솔로 홈런 두 개로 두 점을 내주긴 했지만 아홉 개 삼진을 잡아내는 위력적인 피칭을 했습니다. 우리아스는 오늘 승리 투수가 됐다면 단일 포스트 시즌 오 승 타이 기록이 될 수 있었는데요. 하지만 로버츠 감독은 투구수 팔십 개 상황에서 우타자 얀디 디아스가 등장하자 지체 없이 불펜을 가동합니다. 당연히 기록보다 승리가 중요한 건 맞지만 승리 확률을 높이기 위해 영웅이 나오는 걸 막는 로버츠식 야구는 좀 재미가 없긴 합니다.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에이엘씨에스 사 차전 때 더스티 베이커 감독이 올라왔다가 그레인키를 믿고 내려가고 그레인키가 브로소를 삼진으로 잡는 장면을 긴장 속에 지켜봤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.
어쨌든 우리아스는 스무 번의 헛스윙 중 열일곱 개를 포심으로 이끌어냄으로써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우는데요. 우리아스의 포심 헛스윙 종전 최고 기록은 여덟 개였습니다. 그리고 우리아스를 일찍 바꾼 결과는 다저스에게 부메랑으로 돌아옵니다. 템파베이는 선발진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. 일 차전에서 글래스나우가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육 실점, 이 차전에서 사 회까지 노히트였던 스넬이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, 삼 차전에서 모튼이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오 실점, 그리고 오늘 야브로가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으로 모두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물러납니다. 어제 여섯 점 중 다섯 점이 이 사 후 득점이었던 다저스는 오늘도 일곱 점 모두를 이 사 후 득점으로 만들어내는데요. 이로써 이 사 후 오십칠 득점으로 이천사 년 보스턴이 기록했던 사십육 점을 크게 넘어서는 단일 포스트 시즌 최고 기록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. 다저스는 포스트 시즌 들어 득점의 육십일 퍼센트를 이 사에서 뽑아내고 있습니다. 다저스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터너의 일 회 이 사 후 솔로 홈런으로 경기를 시작합니다. 이로써 터너는 포스트 시즌 통산 열두 개 홈런으로 다저스 역대 단독 일 위가 됐습니다. 터너는 첫 포스트 시즌 열 경기에서 홈런이 없었지만 이후 여섯 경기에서 세 개를 때려내게 됩니다. 다저스 선수가 월드시리즈에서 두 경기 연속 홈런을 때려낸 건 천구백팔십일 년 페드로 게레로 이후 삼십구 년 만입니다. 우리아스는 정규 시즌에서 일 회에 약점이 있는 투수였는데요. 일 회 평균 자책점이 구 점 공공, 일 회를 제외한 나머지 평균 자책점이 이 점 공공이었습니다. 템파베이는 아로사레나가 안타를 치고 나갔지만 스미스의 완벽한 송구에 걸려 도루에 실패하게 됩니다. 우리아스는 이외에도 우익수 무키베츠가 브랜든 라우의 타구속도 백십 마일, 기대타율 칠 할 타구를 잡아주는 도움을 받고 실점하지 않습니다. 삼 회 초 이사가 되자 또 느낌이 싸했는데요. 아니나 다를까 첫 타석에서 백구 마일 타구가 이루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던 코리 시거가 솔로 홈런을 날려 이 대 영을 만듭니다. 시거는 어제 마지막 타석에서 홈런을 날린 아로사레나와 함께 단일 포스트 시즌 여덟 개 홈런으로 이천이 년 베리본즈, 이천사 년 카를로스 벨트란, 이천십일 년 넬슨 크루즈와 함께 타이 기록을 만들어냅니다. 특히 시거는 여덟 개 홈런 중 다섯 개를 좌안을 상대로 때려냈는데요. 시거는 이로써 좌타자가 좌안을 상대로 때려낸 포스트 시즌 홈런 순위에서 데이비드 오티스, 체이스 어틀리, 베이브 루스와 함께 공동 이 위에 오릅니다. 일 위는 여섯 개 기록을 가지고 있는 레지 잭슨입니다. 시거가 팔 호를 때려내자 아로사레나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. 다저스가 일 사 이 루에서 달아나지 못한 후 사 회 말 타석에서 우리아스의 구십오 마일 포심을 받아쳐 이 대 일로 따라붙는 솔로 홈런을 만들어 분위기를 달라지게 합니다. 호날두를 좋아한다는 아로사레나는 오늘도 홈런을 치고 들어와 호우 세리머니를 했습니다. 이로써 아로사레나는 단일 포스트 시즌에서 아홉 개 홈런을 때려낸 최초의 선수가 됐는데요. 정규 시즌에서 사십이 경기 팔 홈런이었던 아로사레나는 포스트 시즌 들어 열여덟 경기 구 홈런으로 두 경기당 한 개의 홈런을 때려내는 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다저스는 오 회 초 이 사 이 루에서 맥스 먼시의 적시타로 삼 대 일 두 점 차로 달아나는데요. 시거가 홈으로 들어올 때 이 루까지 뛴 먼시가 몸의 균형을 잃고 넘어져 아웃이 됩니다. 먼시는 유격수 아다메스가 자신을 잡아당겼다고 했지만 심판은 먼시가 먼저 아다메스의 균형을 무너뜨렸다는 판정을 합니다. 경기는 다저스가 도망가면 템파베이가 추격하는 일이 반복됐는데요. 템파베이가 오 회 말 렌프로의 솔로 홈런으로 다시 삼 대 이로 따라붙자 육 회 초 다저스는 이 사 일 이 루에서 키케 에르난데스의 적시타로 다시 사 대 이 두 점 차를 만듭니다. 템파베이는 필승조 투수들인 페어뱅크스가 맥스 먼시, 카스티요가 키케 에르난데스에게 적시타를 맞고 모두 한 점씩을 내주게 됩니다. 캔자스시티는 이천십사 년 그렉 홀랜드, 웨이드 데이비스, 켈빈 에레라 삼 대장이 포스트 시즌에서 사십과 삼분의 일 이닝 오 자책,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이를 기록하는데요. 그러나 에이엘씨에스부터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템파베이의 닉 앤더슨, 디에고 카스티요, 피트 페어뱅크스는 월드시리즈 들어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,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육에 그치고 있습니다. 로버츠 감독은 육 회 일 사 일 이 루에서 큰 승부수를 던지는데요. 좌타자 브랜든 라우를 상대로 좌완이 아닌 우완 페드로 바에스를 올린 거였습니다. 물론 바에스는 좋은 체인지업을 가지고 있어 올 시즌 좌타자 피안타율이 구 푼 칠 리에 불과했지만 승계주자 상황에서 대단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왔는데요. 결국 바에스는 라우에게 역전 스리런 홈런을 맞습니다. 바에스는 이로써 포스트 시즌 들어 물려받은 네 명의 승계주자를 모두 홈으로 들여보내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최지만은 대타로 나와 귀중한 볼넷 출루를 하고 라우의 스리런 홈런으로 홈을 밟는데요. 최지만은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모두 볼넷을 얻어내는 좋은 활약을 합니다. 다저스가 오 대 사로 한 점을 뒤진 칠 회 초 일 사 이 삼 루 재밌는 승부가 펼쳐집니다. 이 차전에서 닉 앤더슨의 커브를 받아쳐 홈런을 만들어냈던 윌 스미스를 상대로 템파베이 케빈 캐시 감독이 앤더슨을 마운드에 올린 겁니다. 앤더슨은 스미스를 삼 구 삼진으로 잡아내고 복수에 성공하는데요. 템파베이가 벨린저를 거르고 이 사 만루를 만들자 엔엘씨에스에서 삼 할 팔 푼 구 리 맹타를 휘두르고 작토브라는 별명을 얻은 피더슨이 폴락을 대신해 대타로 등장합니다. 그리고 피더슨은 몸을 날린 이루수 라우의 글러브를 맞고 외야로 튀어나가는 역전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려 다시 다저스에게 육 대 오의 리드를 만들어줍니다. 피더슨은 다저스가 지난 겨울 에인절스로 보내려고 했던 선수입니다. 그러나 로버츠 감독은 또 실패한 결정을 만들어내는데요. 칠 회에도 바에스를 또 올렸다가 키어마이어에게 동점 솔로 홈런을 맞게 만든 겁니다. 이로써 바에스는 한 경기 두 개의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게 됩니다. 정말 미스터리한 다저스는 무사 이 루로 시작한 팔 회가 이 사 이 루가 됩니다. 그리고 코리 시거가 등장하는데요. 시거는 유격수의 키를 넘기는 타구속도 육십육 마일, 빗맞은 안타를 만들어내 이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데 성공하고 다저스는 다시 칠 대 육의 리드를 잡습니다.
이때 수비를 잘하기로 유명한 탬파베이 유격수 윌리 아다메스는 첫발 스타트를 잘못 끊습니다. 그라테롤이 팔 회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 그라테롤이 팔 회 마지막 카운트를 잡아낼 때까지만 해도 다저스는 그라테롤에게 포아웃 세이브를 맡기는 것 같았는데요. 하지만 놀랍게도 로버츠 감독은 젠슨에게 한 점차 세이브를 맡깁니다. 젠슨은 어제 홈런을 맞았던 아로사레나와 상대하지 않으려면 삼 자 범퇴가 필요했는데요. 젠슨은 키어마이어에게 빗맞은 안타를 맞고 아로사레나를 만나 볼넷을 내주고 이 사 일, 이 루에 몰립니다. 그리고 최지만 대신 대주자로 들어왔던 브렛 필립스에게 동점 적시타를 맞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다저스는 중견수 크리스 테일러가 공을 한번 떨어뜨렸고 컷오프맨의 송구를 받은 포수 윌 스미스가 공을 뒤로 빠뜨리면서 삼 루를 돌다가 넘어진 아로사레나에게 역전 끝내기 점수를 허용합니다. 이로써 다저스는 구 회 말 두 점을 내주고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하게 됩니다. 마지막까지 포기를 몰랐던 선수들이 놀라운 역전승을 만들어낸 템파베이는 이로써 지면 탈락인 일리미네이션 경기를 피하게 됐는데요. 내일 벌어지는 오 차전은 일 차전에서 대결했던 커쇼와 글래스나우의 리턴 매치로 커쇼가 이 중압감을 이겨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집니다. 그럼 김형준의 야구야구는 오 차전 리뷰를 통해 돌아오겠습니다.